여러분 안녕하세요. 묵쌤의 인문학 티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가 한비자가 말한 수주대토를 알아보았고요. 한비자를 만나보고 싶어했던 진나라 왕 용정에 대해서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진나라가 천하를 통일한 후에 있었던 일, 즉 분서갱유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먼저 분서갱유의 한자부터 알아볼까요? 불사를 분, 책서, 구덩이 갱, 선비유. 분서갱유, 즉 책을 불사르고 선비를 산채로 구덩이에 파묻어 죽인다는 뜻입니다. 간체자 발음은 번슈 컹루, 번슈 컹루로 발음합니다. 한, 한 글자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분서갱유에서 불사를 분자입니다. 이 글자는 수풀림과 불화가 결합한 한자입니다. 용예로는 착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 함께 망한다는 옥석구분, 자기 몸에 불을 질러 목숨을 끊는 분신자살, 향불을 피우는 분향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분서갱유에서 책서자입니다. 이 글자는 분율과 가로알이 합쳐진 글자로 책이나 글을 나타내는 한자입니다. 용예로는 글만 읽어 경험이 없는 백면서생, 옛날 관리를 뽑던 네 가지 기준 신언서판, 어떤 사건을 크게 다루는 대서특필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분서갱유에서 구덩이 갱자입니다. 이 글자는 흙토와 목항의 결합으로 큰 구덩이를 뜻하는 한자입니다. 용예로는 땅속에 뚫어놓은 길, 갱도, 악마가 벌을 받아 영원히 묻혀있는 곳 무저갱 등이 있습니다. 끝으로 분서갱유에서 선비유자입니다. 이 글자는 사람인과 쓰일 수가 결합한 글자로 주로 유교, 선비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용예로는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배척한다는 숭유배불, 유교, 불교, 선교를 아우르는 말 유불선, 유도를 닦는 학자들 유림 등이 있습니다. 자, 이제 한자를 살펴보았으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본래 이 분서갱유 사건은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었고 시간차를 두고 벌어진 두 사건을 묶어 분서갱유로 표현한 것입니다. 먼저 책을 불태웠다는 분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진시황은 드디어 천하를 통일하고 통치 제도를 이전의 봉건제도에서 중앙집권형 군현제로 바꿨습니다.
군현제를 실시한 지 팔 년이 지난 어느 날 왕궁의 잔치 자리에서 순우월이라는 박사가 군현제를 비판하며 옛날 봉건제로 돌아가자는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군현제를 설계한 이사는 다음과 같이 주장하였습니다. 봉건 시대에는 침략 전쟁이 끊이지 않았고 이제 겨우 통일이 되어 안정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이 새로운 군현제를 반대하는 신하들을 엄벌하여 주시고 그들이 읽는 책들을 모두 불태워 주소서. 그리하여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의학, 복서, 종수, 진의 역사서를 제외한 모든 책들을 불사르게 된 것입니다. 일종의 사상을 통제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리고 유생들을 구덩이에 생매장했다는 갱유를 알아봅니다. 책을 불태운 후 일 년이 지났습니다. 시황제는 불로장생을 꿈꾸며 신선술법을 닦는 방사들을 후하게 대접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노생과 후생을 신임했는데 이들이 황제를 배반하고 도망을 친 사건으로 왕은 노발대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어떤 선비가 왕을 비방했다는 죄로 체포가 되었고 그의 배후를 캐자 연루자가 사백육십 명이나 나왔습니다. 시황제는 그들을 모두 산채로 구덩이에 파묻어 죽였는데 이 일을 가리켜 갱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론과 사상을 통제하는 전형적인 폭군의 모습입니다. 그런데요, 이와 비슷한 일이 최근에도 중국에서 벌어졌던 것을 알고 계신가요? 바로 문화대혁명이라는 가슴 아픈 사건입니다. 이 일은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십 년 동안 벌어진 대사건입니다. 당시 지도자는 마오쩌둥이었고, 마오쩌둥은 청소년 조직인 홍위병을 앞세워 옛 문화유산 등을 철저히 파괴하였으며 특히 공자묘를 파헤치고 비판하며 학자와 예술인들과 지식인들을 멸절시켰습니다. 진시황도 귀중한 책들을 불태워 문화를 단절시켰고 마오쩌둥도 귀중한 문화유산을 파괴하여 역사에 엄청난 오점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사회주의의 사상체계가 흔들리자 중국은 자신들의 정치적 이념의 필요에 의하여 전 세계에 공자학당을 세우고 공자를 다시 선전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캄보디아에 가서 폴포트의 공산 정권이 저지른 킬링필드의 피해를 당한 분들의 해골을 전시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당시 지식인과 부유층 이백만 명이 학살을 당했다고 합니다.
잘못된 지도자가 불러오는 엄청난 폐해를 역사를 통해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진시황의 분서갱유를 시작하여 문화대혁명 그리고 킬링필드의 아픈 역사를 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